배팅 걸어놓고 하는 것 같아. 자, 가봅시다. 열심히 해서. 아, 제발 토템 위치 좀 제발. 아, 토템 위치 썩인가봐. 아, 말도 안 되는데 또 있어. 아, 뭔가 상황이 안 좋아. 로밍을 잘못 갔어. 발전기는 피할 수 없겠다. 아, 이게 안 맞아? 아, 안돼, 안돼. 침착해. 침착해, 침착해. 상대는 고영욱이야. 아! 아! 아, 잠깐만. 왜 이래 꼬여? 아, 잠깐 조졌어. 침착해. 아, 내 에임이 아니야, 이거. 침착하면 다 이겨. 퍼플 스텝. 템포 너무 늦다. 아, 이번 건 좀 긴장돼. 아, 이게 어디 간 거야? 템포 너무 늦어요. 아이, 개 씨발 누구야? 개 족같은 거 써보지도 못했네, 씨.
아, 너무 안 좋아. 오늘 판중에 너무 안 좋아. 제일 안 좋아. 죽었네? 이건 개꿀이고. 한 방에 어딨어. 뭔 소리 하는 거야. 타나토인데. <laughs> 위에 거 얼마야? 저 사람 빨리 끝내야 돼. 저 위에 거 돌리고 있잖아. 아, 호킨스 괜히 썼네. 개 같은 거. 이걸 안 살려? 하나 더 다 붙여놓고. 어, 안 쏴. 시계 끝날 때까지 기다릴 거야. 타나토는 다 붙여놨어. 이거 우리 아니야? 아, 데드하드네. 아, 이런 젠장한. 어, 뒤에 하나 더 있었네. 맞죠? 타나토 다 붙여놨어. 지금 medikit이라서 제가 좀 빠르네, 이거. 위에 거 차놓고 오자. 뭐 아까 저거는 호프 죽었어요. 호프 죽어서 그냥 캠핑한 거야. 그럼 돌리고 있던 거 없네. 랩실 몇 명이냐. 다친 애가 위에 있을 가능성이 있어. 롤이네.
일단 하나 따두고. 머리가 아니라 매그였구나. 일단 타나토는 일 스택. 난전해야 돼. 안 찾아. 지풀까지도 생각해야 돼요. 찾았다. 왜? 아이고, 안 맞았어. 아, 확실히 실내는 와인드가 있어야 돼. 답답해. 근데 여기까지 왔어. 여기 캠핑만 하고 있어도 되는데, 일단. 얘 들게요, 그냥. 이제 들고 살렸죠? 여기 해놓고 여기 견제하자. 매그는 이따 따먹으면 되고. 출구 싸움이라서 이따 지풀 해야 돼. 힐해주는 건가? 하항이었다. 그런대로 그냥. 뭐 하는 거야? 어, 먼저 쐈어. 일단 하항이 한번 땄고. 아까 힐 터뜨렸던 데가 앞쪽인데. 아, 어디서 힐하고 있었지? 힐을 하고 부활각을 보려고 할 건데. 무의식 중으로 이쪽으로 가고 있었더라는 거는 이 근처에 있었을 가능성이 없다.
오는 걸 따야 돼. 결국에는 출구 싸움하기 힘들어서 내가 이 맵을 왜 쓴 거냐? 하고 이러면 이겼다. 끝났다. 대하 있어요. 아이씨, 왼쪽에 들어가는 구멍이 있네. 됐어. 마무리. 얘부터 들어야 돼. 이거 지푸라고 또 개구 찾아야 되거든요. 파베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아니 몰라. 근데 개구 나갈 수도 있어. 이게 일단 걸고 나서. 아, 내가 지렁이 만들어 놓기 뭐한데. 얘 어디 갔냐 얘 또. 가만히 있어봐. 하항이 어디였지? 아, 까먹었는데. 카운트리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아, 근데 이거 존나. 야, 이거 올킬 인정 아니냐? 이거 애들 자꾸 지렁이 만들어놔야 되는데. 애들 이 정도면 인정 아니야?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건가? 아이고, 인정이야. 사지렁이 좀 오바지. 아이들 미안해. 잠깐만 기다려줘. 아니, 안 보여. 애들, 애들도 안 보이고 개구도 안 보이고. 아이, 뭐야. 아니, 아예 찾았는데. 아, 얘는 찾았는데. 아, 근데 이거 개오바잖아. 이거 안 되네. 이거 안 하는 거 개오바잖아. 아니, 지렁이를 해놓는 게 좀 개오바라서.
야, 착한 마음 먹으니까 개구도 나오네. 어? 미안하다, 얘들아. 얘, 얘 어딘지 모르겠는데? <laughs> 얘 어디야, 얘는? 하항이 아니야, 얘? 야, 좀 미안하긴 하지만 서순에 맞췄어야 됐군. 아이, 좋구만.
미션 성공.
후원, 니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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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음. 감사합니다. 아, 깼다.